김선호, 라비 대신 일박 이일 재등장? 배우 김선호가 최근 인스타그램에 재등장하며 배우 김선호의 에스엔에스 복귀를 예고했다. 이에 김선호가 라비를 대신해 일박 이일에 합류할지 궁금증을 모은다. 김선호는 에스엔에스에서 사라진 지 칠 개월 만에 이천이십이 년 오월 칠일 인스타그램에 공식 재등장했다. 컴백 직후 라비를 대신해 일박 이일로 복귀할 것인가? 라는 누리꾼들의 궁금증이 증폭됐다. 김선호가 일박 이일에서 하차한 뒤 자리를 배우 나인우가 대신했다. 하지만 최근 라비도 일박 이일을 하차해 군입대를 했다. 일박 이일에서 라비의 자리를 채운 김선호는 앞서 두 사람의 대화가 언론에 유포되면서 전 연인과의 스캔들에 휘말려 배우의 커리어와 이미지를 험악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김선호와 전 연인의 결별 원인이 김선호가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드라마 고향 차차차 출연에 대한 여론이 개선되기 시작했다. 한편 많은 일박 이일 팬들은 김선호의 복귀를 기대하고 있다. 일부 팬들은 일박 이일 제작진에게 이를 고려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했다. 얼마 전 김선호가 행사장을 떠났을 때 팬들은 안타까워했다. 현재 김선호의 소속사는 영화 서드 트로픽 출연을 제외하고 김선호의 공식 일정을 공개하지 않았다. 팬들은 또한 김선호의 복귀가 라비의 군입대 이후 일박 이일 프로그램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김선호의 배려가 되기를 바란다. 이는 배우 김선호의 근황이자 라비 대신 일박 이일 복귀를 바라는 팬들의 기대감이었다. 어떻게 생각해?